안녕하세요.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입니다. 요즘 따뜻해지면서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골프와 테니스 같은 스포츠를 즐기는 분이 많은데요. 이와 함께 골프 엘보와 테니스 엘보 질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질환에 대해 알아보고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함께 알아보시죠. 골프 엘보와 테니스 엘보의 정확한 진단명은 내상과염, 외상과염입니다. 진단명을 통해 알 수 있듯이 테니스 엘보는 팔꿈치 외측에, 골프 엘보는 팔꿈치 내측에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질환은 발생하는 위치가 다를 뿐 원인 및 치료 방법은 비슷합니다. 손목을 신전하도록 하는 힘줄은 외상과에, 손목을 굴곡하도록 하는 힘줄은 내상과에 붙어 있습니다. 손목을 반복적으로 신전하고 굴곡하게 되면 이러한 힘줄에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손목을 반복적으로 무리해서 사용하게 되면 외상과 내상에 붙는 힘줄에 미세한 상처가 생기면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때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손상들이 누적하게 됩니다. 이러한 손상들로 인해 조직에 흉터가 생기듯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이로 인해 만성 통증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증상에 따라 소염진통제, 주사치료, 체외충격파 등을 처방하게 됩니다. 테니스 엘보와 골프 엘보의 대부분은 이러한 보존적 치료만으로도 수술 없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보존적 치료를 했었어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테니스엘보, 골프 엘보의 차이점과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팔꿈치 통증이 발생했고 충분한 휴식을 취했음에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지금까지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